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5장 4절의 말씀입니다. 곡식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오늘날 많은 사람이 애완동물을 키우며 동물을 이른바 삶의 반려로서 애지중지합니다. 그런데 제가 미국에 한동안 살면서 놀랐던 것은 매년 애완동물들의 생일이 되면 파티 플래너까지 고용하여 성대한 파티를 열어주기도 하며 애완동물의 당뇨병 치료를 위한 인슐린 투여는 물론 심지어 신장 투석과 각막 이식까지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애완견의 이름으로 신용카드나 현금카드까지 만들어주는 것을 보고 이 정도면 아무래도 도를 넘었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억만장자이자 뉴욕시 부동산 투자자였던 레오나 햄슬리는 비열하고 무자비한 행동으로 악명이 자자한 여성이었습니다. 유대인 출신인 그녀는 젊어서 부동산 투자에 성공하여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비롯한 수많은 곳에 호텔을 두고 운영하여 호텔의 여왕이라고 불렸습니다. 하지만 햄슬리는 자기 직원이나 비즈니스 상대방에 대한 강압적이고 보복적인 행동을 일삼았기에 심지어 비열한 여왕이라는 별명 또한 얻었습니다. 일화로 한 번은 앨런 덜쇼위츠라는 변호사가 햄슬리의 호텔 중 한 곳에서 그녀와 함께 식사하던 중 웨이터 하나가 실수로 아주 조금의 물을 컵 받침에 흘린 것을 보자 햄슬리는 컵을 집어들어 바닥에 집어 던져 깨뜨린 후 벌로 웨이터에게 제발 해고하지 말아 달라고 간청해 보라는 명령을 내리는 것을 보았다고 증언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햄슬리는 1989년 69세 때 법원에서 연방소득세 탈세 및 기타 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전직 가정부 중 한 명이 햄슬리가 나는 세금 따윈 안 낸다. 멍청한 인간들이나 세금을 내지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고 증언하면서 그녀의 악명은 더욱 증가하였고 이후 그 말은 평생 햄슬리를 따라다녔습니다. 햄슬리는 심지어 돈 때문에 자식들과의 인연도 끊었는데 그의 외아들이 30대에 요절하자 그녀는 돈이 아깝다며 미망인 며느리와 손자 4명을 집에서 내쫓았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거부임에도 돈이 아까워 자기 자손과의 인연도 끊고 홀로 외롭게 산 그녀의 유일한 친구는 트러블이라고 불린 몰티즈 강아지였습니다. 햄슬리는 교도소 복역 이후 평생을 은둔하며 살았는데 2007년 87세의 나이로 사망하면서 자기 개 트러블에게 1200만 달러의 유산을 물려줬습니다. 이는 2023년 5월 기준 한국 돈으로는 233억 원에 해당하는 엄청난 돈이었습니다. 이것이 어찌나 어이없는 유언이었던지 세계적인 미국의 경제 잡지 포춘은 경제계에서 가장 멍청한 순간이라고 평했을 정도였습니다.
햄슬리가 사망했을 때 그녀는 총 80억 달러의 재산을 남겼는데 이는 2023년 5월 기준 한국 돈으로 15조 5,498억 원에 해당하는 막대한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햄슬리는 그녀의 친손자 4명 중 2명에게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햄슬리는 약 233억 원의 유산을 자신의 8살 난 강아지에게 남긴 것입니다. 결국 이 개는 남은 여생을 햄슬리의 소유 중 하나였던 플로리다의 샌드캐슬 호텔에서 생활하였는데 워낙 몸값이 비싸다 보니 여러 명의 경호원을 거느리고 리무진과 자가용 제트기를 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밥도 개밥 그릇에서 먹지 않고 호텔 요리사가 직접 요리한 음식을 사람의 손으로 집어줘야만 먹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하녀가 이 개에게 먹이를 주다가 손을 물리자 소송을 걸어 거액의 배상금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개의 관리인은 보호자 비용으로 연간 6만 불을 받았는데 이는 2023년 5월 한국 돈으로는 1억 1662만 원에 해당하는 막대한 돈이었습니다. 결국 이 개는 2011년 12살의 나이로 죽었는데 보통 사람이 평생을 벌어도 못 벌 돈을 물려받았던 이 개가 남긴 재산의 처리를 위해 재단이 만들어졌고 결국 그 재산은 자선단체에 기부되었습니다. 미국 애완동물 용품협회의 통계에 따르면 미국인들은 2022년 한 해 동안 애완동물을 위해 1368억 달러를 썼다고 했는데 이는 2023년 5월 한국 돈으로 181조 7388억 원에 해당하는 엄청난 돈입니다. 그리고 이는 미국 한 가정당 평균 770달러를 사용한 것으로 한국 돈으로는 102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동물도 사랑하시고 사람의 즐거움을 위해 애완동물도 창조하셨습니다. 또한 짐승들에게도 긍휼함을 베풀 것을 말씀하시기도 하였습니다. 출애굽기 34장 26절의 말씀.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이는 동물에게도 잔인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명기 25장 4절의 말씀에서는 곡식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거 중동 지역에서는 타작할 때 편편한 널빤지에 구멍을 많이 뚫고 그곳에 날카롭고 단단한 돌을 박은 타작기를 당나귀나 소에게 끌게 하여 그것을 타작할 곡식 위로 지나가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탈곡할 경우 소가 곡식 나달을 주워 먹는 사태가 발생하기 마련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는 것은 비록 짐승이라도 그 수고한 대가를 받는 것이 마땅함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후 보상의 일반 원칙을 언급한 일종의 격언처럼 되는데 지금도 중동의 이슬람 국가에서는 이러한 가르침에 근거하여 탈곡 작업에 동원되는 가축의 입을 망으로 씌우지 않고 자유롭게 놓아두고 있습니다. 한편 영혼이 없는 짐승에게도 이처럼 긍휼과 관대함을 잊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이실진데 당신 자신의 형상대로 지으신 사람에 대해서는 얼마나 더 큰 사랑으로 긍휼을 베풀기를 원하고 계실까요?
햄슬리는 어리석게도 이러한 가르침을 무시했기에 자기 직원들에게 심한 모욕을 가했으며 자손들에게조차 인색하여 며느리와 손자들을 내쫓고 유기하였으니 그 죄가 몹시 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사는 동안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원을 주의 깊게 사용해야 하는 방법을 바로 깨닫고 우리의 생애 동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수많은 사람에게 긍휼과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아야만 하겠습니다. 이러한 성도의 삶을 사심으로 하나님의 축복 받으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